자, 이런 어떤 우리의 감정을 이렇게 읽어보는 것은 자기를 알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하나의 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죠? 마찬가지로 용서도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하나의 그건데, 아무리 우리가 용서에 대해서 이렇게 나를 용서하려고 그래도 그것이 어, 때때로는 마음대로 안 될 때가 있어요. 내가 누군가에서 잘못했는데 그 누군가에게 잘못했다는 그 내 자신이 용서가 안 될 때가 있어요. 내가 잘못한 거 상대방은 아, 별거 아니야. 그 별거 아니야. 걱정하지 마 하고 나한테 어떤 의미에서는 용서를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문제가 없다고 자기는 그렇게 어, 그것 때문에 마음이 상하지 않았다고 확인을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행동을 한 내 자신을 용서 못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또 반대로 상대방은 난 너 그렇게 행동한 것에 대해서 나 용서 못하겠어 하고 용서를 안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 자신을 또 용서해 줄 수도 있어요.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런 행동을 하는, 할 수도 있는 거지 뭐 그런 걸 가지고 그렇게 끝까지 물고 늘어져. 어, 괜찮아 괜찮아 하고 스스로를 위로하거나 용서할 수도 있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용서 여부에 상관없이 내가 나를 용서할 수도 있다는 거. 또 다른 사람이 나에게 잘못한 건데 그 사람은 나에게 대해서 볼 때마다 미안해하고 볼 때마다 그때 그 생각만 하면 나 너한테 미안해 하고 계속 용서를 청한데도 불구하고 나는 이미 용서가 끝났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뭘 의미하느냐면은 용서라는 것은 타인과 상관없이 타인이 나에게 어떤 태도나 자세를 취한다 하더라도 상관없이 나 스스로 용서를 할 수도 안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용서라는 것을 보면은요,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생각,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어떤 관점이 있어요. 그런데 자기를 바라볼 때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그 자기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꿔내는 과정이 뭐냐 하면은 용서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내면에서, 우리 마음 안에서 그런 여정을 걸어가는 거죠. 나를 바라볼 때 어떤 실수나 죄나 잘못 때문에 나를 바라보는 것이 부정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다가 점차 긍정적인 관점으로 나를 또는 나의 행동을 그렇게 바라보게 되는 그 여정을, 그 걸음걸이를 일컬어서 용서는 내적인 과정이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자기를 비난하는 그런 어떤 삶이라 그럴까요? 태도나 자세에서부터 점차적으로 자신을 긍정하고 자기를 이해하고 자기에게 사랑과 연민을 베풀어 줄 수 있는, 너그러움을 베풀어 줄 수 있는 그런 것으로 옮겨가는 것을 우리는 용서라고 그렇게 말한다면은 구체적으로는 이런 거죠. 자기를 생각할 때, 아, 나는 정말 못났어. 나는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 나는 문제야. 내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 이런 어떤 생각이나 이런 것 이제 자기 비난이라고 볼 수 있죠. 그죠? 이런 비난에서부터 아, 이 정도면 괜찮아. 이 정도면 충분해. 다음부터 더 잘하면 되지 뭐. 어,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예, 그런 생각, 그런 방향으로 이 여정을 걸어가게 된다면은, 예, 자기 비난에서 자기 용서로 나를 이렇게 점차 점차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이해하고 너그러워지는 자기 사랑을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우리가 걸어가고 있다 하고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런 과정을 거치기 위해서 어떤 구체적인 단계가 있는지를 우리가 조금 한번 살펴보고 잠시 휴식을 취하도록 하죠. 자, 우리가 병원에 가도 치료를 받는데 단계가 있다는 걸 말씀을 드렸고, 우리는 그 단계를 잘 거칩니다. 제일 처음에 가면은 접수를 하죠. 그죠? 그 접수를 하면서 어떤 과인지 이제 과를 이렇게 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서 기다렸다가 의사를 만나고, 그 다음에 의사가 좀 더 진단을 하기 위해서 예, 혈압도, 그 다음에 청진기도, 그 다음에 좀 더 이런 검사를 해보자. 예, 피를 뽑으십시오. 아니면은 뭐 엑스레이를 찍으십시오. 뭐 이런, 이런 과정들이 쭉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용서를 하는 단, 그 과정도 몇 가지 거쳐야 되는 이런 단계들이 있는데, 용서에 대한 연구에 유명한 학자 중에서 인라이트라는 사람도 있고, 예, 다양한 여기서 올이라는 사람도 있는데, 이 두 사람이 만들어 놓은 단계를 제가 조금은 손을 댔습니다. 원래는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한국적인 문화나 또 한국 사람의 정서에서는 제가 이렇게 용서에 대해서든 상처에 대해서든 거의 뭐 한 십오 년, 이십 년 가까이 다뤘는데, 아, 조금은 한국 정서에 맞게 제가 조금은 이제 수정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뭐냐면은 가해를 인식. 가해라는 것은 상처를 내가 다른 사람에게 줄 수도 있고 다른 사람으로 또 받을 수도 있고 또는 내가 나에게 상처 줄 수도 있는, 그것을 내가 이런 아픔을, 이런 상처를 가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을 우리가 가해인식이라는 겁니다. 이 알아차리는 건 참 중요해요. 왜냐하면 병도 있다는 것을 알아차려야 병원에 가거든요. 내가 저 사람한테 뭔가 해를 끼쳤다는 것을 알아차려야 사과를 하든지 미안해 하든지 용서를 청하든지 뭔가를 해요. 근데 알아차리지 못하면은 그 다음 단계가 나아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알아차렸다면은 이 알아차린 다음 단계를 우리가 하는 게 뭐냐 하면은, 아, 내가 나에게 피해를 줬다 이러면은, 아, 용서를, 나 자신을 용서해야 되겠다 하는 결심의 단계가 이제 그 다음 단계. 결심이라는 것은 자기가 자기 마음으로 이 단계를 거쳐가겠다는 아주 명확하고도 확고한 선택이에요. 그 선택 없으면은요, 대충 넘어가요. 우리가 누구한테 잘못했을 때도 그렇잖아요. 잘못했던 걸 인식을 했어요. 그런데 아, 내가 용서를 청해야지. 이건 청해야 될 문제죠. 그죠? 그 확고한 결심이 없으면 어때요? 대충 넘어가요. 정확하게 용서 청하는 그 과정이나 그 절차를 밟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신이 뭔가 가해를 자신이든 타인이든 알아차렸으면은 그 다음 단계로서 용서를 청하든지 나 스스로 용서를 하든지 용서를 받아들이든지 거기에 대한 결심이 확고하고 분명하게 어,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네. 요거는 요 단계 단계는 다음에 하나하나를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용서하는 작업에 들어가는데 이게 이제 용서 과정의 핵심적인 겁니다. 이 안에서도 몇 가지 단계가 있었는데 요거는 오늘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기 화해 단계인데 자기 자신이 자기에게 과, 가해자다. 내가 나를 스스로 비난하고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스스로를 못난 취급을 하고 자기를 사랑해주지 않았다면은 자기 용서의 과정을 거치는 건데 자기 용서의 과정을 거칠 때는 종착점이 화해입니다. 누구랑 화해? 나 자신과 화해해야 돼요. 이거는 필수적으로 가는 거고 내가 만약에 다른 사람을 누가 용서해야 되는 지금 과정을 거친다면은 인식과 용서 결심과 용서 작업은 똑같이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화해는 선택입니다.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자, 그 선택의 기준 중에 하나는 이제 보통 그겁니다. 저 사람과 화해함으로 해서 내가 더 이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상호 간에 서로 성장할 수 있는 관계구나. 이렇게 되면 화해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과 화해함으로 해서 내가 더 상처를 받게 되고 내가 더 성장하기보다 내가 더 피폐해지고 내가 더 삶이 고통스러워지겠다고 판단이 들면은 화해를 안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이거는 각자의 권리이고 자기의 선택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를 다른 색으로 이렇게 조금 올려놓은 이유가 뭐냐면 화해는 자기 자신의 선택의 몫인데 타인과의 관계에서는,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는 이건 선택의 몫이 아닙니다. 그거는 의무적으로 해야 돼요. 그래야 진정으로 내가 일치된 나 자신으로서의 삶을 가꾸어 가고 헤쳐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용서의 단계에 대해서 어, 이 여정을 이렇게 차곡차곡 하나씩 걸어가게 될 때 내 안에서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는데, 이 힘이 생기는 전체적인 여정을 어, 구체적으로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가게 돼요. 이 용서에 대해서 연구한 학자들은 그 하나의 목표가 뭔지를 그 용어들은, 단어들은 조금씩 다르게 쓰지만은 결국 내용적으로 크게 보면은 이제 같은 건데, 어떤 학자는 이 용서의 과정을 통해서 지향하는 목표가 뭐냐 하면은 어, 경험을 재구조화하는 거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경험을 재구조화한다는 것은 어, 개념을 새로 잡는다는 의미이기도 하거든요. 우리가 어떤 경험을 했는데 내 기억 안에는 이 경험이 아픔의 경험, 고통의 경험, 상처의 경험으로 내 기억 안에는 저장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저장된 아픔, 상처, 고통, 뭔가 부정적이고 어두운 어떤 경험으로 개념화되어 있는 것, 구조화되어 있는 것을 조금은 더 밝게, 조금은 더 다르게 개념화를 시켜보는 그 과정. 그래서 내 기억 안에 자리 잡고 있어도 그것만 떠올리면은 뭔가 어두운 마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 어두운 마음이 있었음을 기억하면서도 이것이 나한테 준 좀 더 긍정적인 것, 좀 더 밝은 면도 같이 개념화를 시켜내는 그런 어떤 과정이 용서의 단계에서 드러나는 거다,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고요. 그 사람은 이제 경험을 재개념화 또는 재구조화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어떤 사람은 자기 존중을 회복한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사실 상처를 받는다는 것은, 누군가로부터 공격을 받고 누군가로부터 비난을 받는다는 것은 자기 자신의 존엄성이 훼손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용서의 과정이 결국은 내 존엄성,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나에 대한 존중감 자체가 훼손되어 있는 것을 다시 회복시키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기도 하고요. 어, 또 어떤 사람은 자기를 받아들이는 과정이다. 왜냐하면 특히 자기 자신이 자기를 비난하게 될 때는 자기를 받아들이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용서한다는 것은 그런 자기를 받아들이는 과정, 그래서 자기 수용의 과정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표현하든 용서라는 것은 그 전에 나를 바라보는 관점이 좀은 부정적이고 어두운 것이었다면은 이 용서 과정을 다 거치고 나면은 제대로 거쳤구나 하고 말할 수 있기 위해서는 나를 바라보는 관점이, 내가 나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 어떤 시각이 또는 나에 대한 어떤 판단이 어두운 데서 밝은 것으로, 부정적인 것에서 긍정적으로 바뀌어 갔을 때, 아, 내가 제대로 용서를 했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가해인식, 용서결심, 그 다음에 용서작업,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자신과의 관계에서는 자기화해 이 과정을 거쳐서 마무리가 됐을 때, 그때 내가 나를 바라보는 눈, 내가 경험한 그 부정적인 경험이 조금은 그래도 밝은 면도 함께 볼 수 있다면은, 또 나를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은, 아, 이 과정을 내가 정말 잘 거쳐왔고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는구나 하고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과정을 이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어, 넘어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잠시 쉬셨다가, 예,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사 분입니다. 예, 열 시 삼십사 분에 예, 우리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쉬셨다고 하세요.